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언제나 최고의 정보를 전해드리고 싶은 덩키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 해볼 컨텐츠는요, 삼성 노트북 사용자라면은 가능한 SSD 교체법을 예, 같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잠깐만, 배터리가 다 됐네. 삼성 노트북 중에서 정품 윈도우가 탑재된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은 삼성 노트북도 가능하고요, 예, 삼성 피씨도 동일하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복구 영역이 버전이 크게 변화가 없기 때문에 웬만한 건 다 맞으리라고 예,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모델은 엔티 사백오십입니다. 사백오십이고 생산 연도는 이천십삼 년입니다. 한 지금으로부터 대략 한 육 년 정도 된 모델이고요. 오에스는 윈도우 팔입니다. 예, 팔 점 일도 아니고 예, 윈도우 팔. 예, 윈도우 팔 정품이 설치된 예, 노트북이고요. 자, 먼저 준비물은 예, 이렇게 정품이 설치가 되어 있는 노트북하고 예, SSD 되겠습니다. 보면 이메이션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겁니다. 예, 보증기간은 삼 년, 예, 아주 저렴함에도 불구하고 보증기간은 예, 삼 년입니다. 그리고 이제 예전에 그 영상에도 했, 사용했던, 어, 유에스비 외장 이 점 오 인치 유에스비 외장 케이스입니다. 요거 뭐 한 칠천 원 정도 합니다. 칠, 팔천 원 예, 정도 하고요. 에스에스디는 이만 원대, 예, 이만 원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만 있으면 가능하고요. 자, 먼저 그러면 삼성 노트북을 켜서 어, 어떻게 지금 화면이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는지 기본 설정부터 한번 확인하고 예, 작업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화를 시켜 놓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예, 속도가 예, 상당히 느립니다. 자, 한번 같이 켜 보겠습니다. 예, 이 제품은 윈도우 팔이기 때문에 바로 바탕 화면이 나오는 게 아니고 예, 앱 모드가 뜨게 됩니다. 앱 모드에서 예, 데스크탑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초기화가 된 상태라서 지금 깨끗한 상태로 지금 되어 있고요. 작업을 들어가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작업은, 자, 예전 영상에서도 우리가 한번 작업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 지금 디스크 복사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노트북에 C 드라이브랑 복구 영역 파티션 총합이 교체할 SSD 용량 이내로 용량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가냐면요, 제어판으로 들어갑니다. 자, 제어판 들어가서 여기 보기 기준을 예, 큰 아이콘으로 변경을 해주시고요. 큰 아이콘으로 변경을 하셨으면 여기 보면 관리 도구라고 있습니다. 예, 관리 도구로 클릭하셔서 들어가시고요. 자, 컴퓨터 관리로 들어갑니다.
컴퓨터 관리로 가시면 요 저장소 밑에 디스크 관리가 있습니다. 네, 디스크 관리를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현재 요 C 드라이버 있죠. 네, 지금 여기 들어있는 하드는 칠백오십 기가 하드가 들어있습니다. 원래 순정 그 상태 그대로고요. 자, C 드라이브가 지금 육백칠십오 기가가 돼 있는데 요 C 드라이브랑 요 복구 영역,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띠가 돼 있는 복구 영역 총합이 어, 대략 한 백십일 기가 이내. 지금 교체할 에스에스디가, 에스에스디가 백이십 기가이기 때문에 백이십 기가를 컴퓨터에서 인식을 시키게 되면 대략 한 백십일 기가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 총합이 파란색 띠로 되어 있는 총합이 한 백십일 기가 이내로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복구 파티션에 뭐 이십 기가가 있고 일 기가 있고 여기 삼백, 오백 이렇게 있으니까 대략 한 이십이 기가 정도, 이십이 기가, 이십이 기가에서 이십삼 기가 정도 더해가지고 여기 합이 백십일이 나오면 되겠죠. 자, 그러면 먼저 C 드라이브 파티션을 축소를 해야 되니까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면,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밑에 축, 볼륨 축소라고 있습니다. 볼륨 축소를 누르시게 되고요. 예, 볼륨 축소를 눌렀습니다. 그러면 이제 축소할 공간을 입력하게 되는데요. 자, 축소를 해서 백십일 기가를 맞추셔야 되기 때문에 대략 그 팔십팔 기가 정도 맞추면은 나머지 이십 기가랑 더했을 때 한 백십일 기가 정도 될 것 같아요. 팔십일 기가를 맞추면 되니까 육백사 기가 정도를 축소를 하겠습니다. 육백사 기가 하니까, 어, 축소 후의 공간이 팔십팔, 팔십팔 기가 정도 남거든요. 나머지 더하면 뭐 백십일 기가 정도 될 것 같으니까, 요거는 이제 그 노트북 그 사용자들이 해당 노트북 모델마다 축소할 공간이 다 달라요. 이 모델은 지금 칠백오십 기가짜리 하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고요. 다른 모델은 또 다를 수가 있습니다. 축소를 해보시고 조금 조금씩 조정하면 되기 때문에 뭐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지금 이제 육백사 기가를 축소를 하니까 팔십팔 기가 남습니다. 네, 팔십팔 기가 남으면 나머지 그 여기 복구 파티션하고 더하면 얼추 한 백십일 기가, 백십 기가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했거든요. 자, 그럼 나머지 여기 이십 기가랑 일 기가, 여기 오백, 오백 메가, 삼백 메가, 그다음에 팔십육 기가 더했을 때 한 백십일 기가 이내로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